옛날 옛적 한 작은 마을에 진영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진영은 조용하고 내성적인 아이였지만 항상 호기심이 많아 주변을 탐험하곤 했습니다. 그 마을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중앙에는 어두운 숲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숲을 울음의 숲이라고 부르며 아이들에게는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경고를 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진영의 호기심은 그 경고를 무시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친구들과 내기를 했습니다. 친구들은 그가 숲에 들어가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는지 궁금해했고 진영도 이 기회를 통해 용기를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해가 진 후 진영은 홀로 숲으로 들어갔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숲은 그저 조용하고 평화로워 보였으나 점점 더 깊이 들어갈수록 느낌이 달라졌습니다. 마치 그를 지켜보는 눈이 있는 것처럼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바람이 없는 날씨에도 불구하고 나뭇잎이 부스럭거렸고 귓가에는 이상한 속삭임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그것이 바람소리라고 스스로를 안심시켰지만 목소리는 점점 또렷해져 갔습니다. 돌아, 돌아. 진영은 무서움을 이겨내고 더 깊이 들어갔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마치 인간의 형상 같은 그림자가 나무 사이를 빠르게 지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그림자가 아니었습니다. 왠지 모르게 가슴 속 깊은 곳에서부터 소름이 돋아났습니다. 그때 그는 멀리서 흐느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고 그것이 우는 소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겁에 질린 진영은 뒤돌아 도망치려 했지만 발이 움직이질 않았습니다. 마치 무언가가 그의 발을 붙잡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필사적으로 발을 떼려고 발버둥치던 그는 결국 나무 뿌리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넘어진 그는 하늘을 바라보며 잠시 숨을 고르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그의 얼굴 위로 낯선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창백하고 눈물로 얼룩진 여자의 얼굴이었습니다. 여자는 눈물을 흘리며 진영을 똑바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입은 움직이지 않았지만 진영의 머릿속에는 그녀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여기 오지 말았어야 했어. 진영은 정신을 차리고 몸을 일으키려 애썼지만 여전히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여자는 그를 바라보며 천천히 사라졌고 그제야 진영은 몸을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필사적으로 숲 밖으로 달려나왔고 마침내 숲을 벗어나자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진영은 숨을 고르며 친구들에게 방금 겪은 일을 이야기했지만 친구들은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모두가 웃으며 겁에 질린 진영을 놀렸지만 진영은 그날 밤 그 여자의 얼굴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진영은 악몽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진영은 다시 그 숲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오랜 세월 전 그 숲에서 한 젊은 여자가 사랑을 잃고 홀로 울며 지내다 결국 생을 마감했다는 전설이었습니다. 이후 그녀의 영혼은 그 숲에 머물며 자신과 같은 고통을 겪지 않도록 사람들을 쫓아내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진영은 그 이야기를 듣고 그의 경험이 단순한 내기의 결과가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경험은 그 숲에 얽힌 슬픈 전설의 한 부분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아무도 그 숲에 들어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진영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마을을 떠돌며 경고로 남았습니다. 호기심이 항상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것은 아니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수많은 공포썰이 존재합니다. 그중 하나의 이야기를 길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느 작은 마을에서 실제로 있었다고 전해지는 이야기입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 이곳은 밤이 되면 고요한 정적이 찾아오는 곳이지만 마을 사람들은 밤이 깊어지면 결코 밖에 나가지 않기로 유명했습니다. 이는 몇 년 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수수께끼 같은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한여름밤, 은영이라는 여고생이 있었습니다. 학업에 열중하느라 밤 늦도록 공부를 하던 은영이는 창문 밖에서 들리는 이상한 소리에 고개를 들었습니다. 소리는 마치 누군가 그녀의 이름을 낮게 부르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다시 책을 보려 했지만 계속해서 들리는 소리는 그녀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호기심에 은영이는 창문을 살짝 열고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하지만 어둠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고 이번에는 더 가까이에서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겁이 났지만 용기를 내어 아래층으로 내려갔습니다. 거실에는 별다른 이상 징후는 없었고 그녀의 부모님은 안방에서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은영이는 자신이 잘못 들었다고 생각하며 다시 돌아가려 했지만 이번에는 뒤편 정원 쪽에서 뭔가 움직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은영이는 조심스럽게 뒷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보았습니다. 그곳에는 아무도 없어 보였지만 숲풀 사이에서 뭔가 반짝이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은영은 조심스럽게 다가갔고 그곳에서 오래된 목각 인형을 발견했습니다. 인형은 낡고 해진 상태였고 어쩐지 으스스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어쩐지 인형에 이끌린 은영은 그것을 집 안으로 데려왔습니다. 인형을 방에 두고는 잠자리에 들었지만 한밤중에 그녀는 이상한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꿈속에서 그녀는 알 수 없는 사람들이 자신을 쫓아온 것을 느꼈고 그들의 얼굴은 비정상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녀를 잡기 위해 끊임없이 속삭였고 그 소리는 마치 그녀가 저녁에 들었던 소리와 비슷했습니다. 깨어난 은영이는 땀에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순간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방 한 구석에 두었던 인형이 침대 옆으로 옮겨져 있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께 이 사실을 알렸지만 부모님은 단순한 꿈 때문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은영이는 매일 같은 악몽에 시달렸고 그럴 때마다 인형은 조금씩 그녀에게 가까워졌습니다. 결국 은영이는 그 인형이 문제의 원인이라 생각하고 그것을 마을 밖에 있는 깊은 우물에 집어넣기로 결심했습니다. 늦은 밤 온 마을이 잠든 시간에 은영이는 조용히 인형을 들고 우물로 향했습니다. 인형을 우물에 던지려는 순간 갑자기 무엇인가가 뒤에서 그녀를 잡아당겼습니다. 놀란 은영이가 뒤돌아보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두려움에 떨며 서둘러 인형을 우물에 던져버렸습니다. 인형은 물속으로 사라졌고 그 순간 이상한 정적이 찾아왔습니다. 그날 이후로 은영이의 악몽은 사라졌고 인형 역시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은영이는 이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마을에서는 또 다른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우물을 지나치던 사람들이 누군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듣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우물이 저주받았다고 말하며 더 이상 그곳에는 가지 않았습니다. 은영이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우물에 관한 이야기를 멀리하려 했지만 한편으로는 자신이 던진 그 인형이 정말로 어떤 의미가 있었던 건지 끊임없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인형과 관련된 비밀을 풀기 위해 혼자서 그 우물에 관한 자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몇 주, 은영이는 마을 기록 보관소에서 오랜 문서를 거기에는 마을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과 같이 기록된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그 문서에 따르면 몇 세기 전 이 마을에는 목각 인형을 만들어 사람들을 조종했던 무당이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힘을 강화하기 위해 인형에 어둠의 영혼을 깃들게 했고 그 인형은 시간이 지나 마을의 재앙을 가져왔습니다. 무당은 마을 사람들에 의해 쫓겨났지만 그녀의 인형 중 하나가 우물 근처에서 발견되었다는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 인형이 우물에 빠지면서 저주가 시작되었다는 전설이었습니다. 은영이는 자신이 발견한 인형이 바로 그 인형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두려워졌습니다. 하지만 이미 일어난 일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마을이 더 이상 저주에 시달리지 않게 하기 위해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의 지혜로운 노인이 은영이에게 한 가지 조언을 줬습니다. 그 우물을 완전히 봉인하고 인형으로부터 비롯된 어둠을 봉인할 수 있는 의식을 치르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은영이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힘을 모아 우물을 봉인하고 무당의 영혼이 다시는 깨어나지 않도록 의식을 치렀습니다.
그날 이후로 마을에는 더 이상 이상한 소리나 악몽이 들려오지 않았고 평화로운 나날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은영이는 아직도 가끔씩 우물 근처를 지날 때마다 느껴지는 이상한 기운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언젠가 이러한 일들이 다시 일어날까봐 두려워했지만 그럴 때마다 마을 사람들과 함께했던 의식을 떠올리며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은영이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미신이라 여겨졌던 작은 것들이 때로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사람들의 믿음이 때로는 현실과 맞닿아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그 이후로도 마을의 전설과 기록을 꾸준히 연구하며 마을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르면서 그 마을의 이야기는 전설로 남아 또다시 다른 세대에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무섭고 으스스한 이야기는 듣는 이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여전히 많은 이들의 입에 오르내렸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대한민국 강원도의 깊은 산속으로 캠핑을 갔었다. 인터넷으로 발견한 그곳은 사람이 잘 찾지 않는 비경으로 알려져 있었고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며칠을 보내고 싶었던 나에게는 완벽한 장소였다. 그곳에 도착한 시간은 늦은 오후였다. 해가 지기 전에 충분한 시간을 두고 싶었기에 서둘러 텐트를 쳤다. 산 공기는 맑았고 소나무의 향기가 코끝에 스치며 머리를 상쾌하게 했다. 옷을 갈아입고 근처를 둘러보기 시작했다. 멀리서 희미하게 물 흐르는 소리가 들려왔다. 아마도 작은 계곡이 주변에 있으리라. 이미지를 남기고 싶어 카메라를 꺼냈다. 해가 질 무렵의 산은 신비로운 붉은 빛으로 물들고 있었다. 몇 장의 사진을 찍은 후 배가 고파진 나는 준비해간 음식을 꺼내 끼니를 해결했다. 날이 어두워지자 산중에 적막함이 몰려왔다. 작은 나무에 걸린 랜턴이 유일한 빛이었고 공기는 점점 차가워졌다. 그때 어디선가 낯선 소리가 들려왔다. 바람에 나뭇잎이 스치는 소리와는 달랐다. 희미하게 하지만 분명하게 사람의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긴장한 채 소리가 나는 쪽을 바라보았다. 그러나 어둠 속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머릿속에서는 다른 캠핑객이겠지 라는 합리화를 했지만 이곳은 원래 사람들이 잘 찾지 않는 곳이 아닌가 조금 불안한 마음이 들었다. 불안감을 달래기 위해 음악을 들으며 책을 읽기로 했다. 하지만 집중이 잘 안 됐다. 곧 그 발걸음 소리가 다시 들려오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더 가까워진 듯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랜턴을 들고 조심스럽게 텐트 입구를 열고 빛을 비춰보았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때 흠칫 놀랐다. 어디선가 또 다른 텐트가 보였던 것이다. 내가 도착했을 때는 분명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 사이에 누군가 온 것일까? 나는 조심스럽게 그 텐트 쪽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가까이 갈수록 이상함을 느낄 수 있었다. 텐트는 낡아 있었다.
마치 몇 년이나 방치된 듯한 모습이었다. 근처에는 오래된 연료통과 녹슨 캠핑 도구들이 널브러져 있었다. 그러나 빨래 건조대에는 이상하게도 마치 조금 전에 널어놓은 듯한 젖은 옷이 걸려 있었다. 바로 그때 다시 그 발걸음 소리가 이번에는 바로 내 등 뒤에서 들려왔다. 숨이 막히는 순간 나는 뒤를 돌아볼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그곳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한기마저 느껴졌다. 두려움이 엄습해왔다. 황급히 내 텐트로 돌아와 지퍼를 잠갔다. 밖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계속 이어졌지만 더 이상 확인할 용기가 나지 않았다. 긴 밤이 지나고 아침에야 겨우 잠에서 깨어났다. 조심스럽게 텐트를 열었더니 놀랍게도 그 낡은 텐트는 사라지고 없었다. 물론 발자국이나 다른 흔적도 찾을 수 없었다. 마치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그저 흔들리는 나뭇잎들과 고요한 산의 바람만이 나를 향해 불어왔다. 당황스러운 마음에 서둘러 짐을 챙기고 그곳을 떠났다. 도시로 돌아와 들었던 그 발걸음 소리는 도무지 잊을 수가 없었다. 분명히 존재했지만 그 실체를 알 수 없었던 그 소리. 인터넷에 그 지역에 대한 정보를 찾았지만 여전히 그 텐트에 대해 아는 사람은 없었다. 사람들은 그저 농담처럼 산속의 유령이라 부르며 웃음 반 호기심 반으로 이야기를 들었지만 나에게는 결코 잊을 수 없는 공포의 기억으로 남아있었다.